과거에는 이런 이명이 어떤 기전으로 발생하고 계속되는지를 잘 알지를 못했거든요. 아, 최근에 이제 한 이삼십 년 동안 과학적인 어떤 발전이 있으면서 이명의 기전이 밝혀지고 그럼 그 기전을 역행해서 원상태로 돌려주는 치료법들이 많이 개발이 됐죠. 예를 들어 난청이 갑자기 오면 이명은 거의 대부분 사람들에게 있는데요. 청력이 갑자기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뇌가 그걸 인지하고 보상하려고 하는 과정에 생기는 게 이제 기전이거든요. 일종의 음. 너무 이명이 고통스럽다면 보청기를 아주 잘 피팅을 해서 정상 청력에 가깝게 맞춰드리면 소리가 딱 들어가는 순간 벌써 이명이 하나도 안 들려요. 막 그분들도 다 놀라고요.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이명 환자가 오면 이 사람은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건지를 먼저 확인하실 것 같고, 그다음에 네네.
그럼요. 예, 예. 어떤 종류의 이명일 건지 이제 추측해서 맞춰서 검사를 하죠.
엠알아이 같은 것도 필요하면 찍고,
필요하면 엠알아이도 찍고 씨티도 찍고 청력 검사는 당연히 해야죠.
청력 검사 같은 것도 당연히 하시고, 그래서 이제 필요하면은 이제 수술적인 치료도 하고 보청기를 맞추고.
예. 예, 그럼요. 보청기가 필요하면 하고 약을 써서 청력을 올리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돌발성 난청 같은 경우는 또 골든타임이 있잖아요. 그것도 음. 가능하면 사십팔 시간 내에, 그러니까 하루 이틀 안에는 치료를 빨리 받아야 또 완치가 되고 하니까 오 분, 뭐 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나는 이 상황은 그냥, 그냥 두, 둬서는 안 되겠죠. 그죠?
노년으로 갈수록 더 흔해집니까?
지금 이제 감각신경성 난청이 큰, 그죠, 카테고리이고 연세 드시면 청력 떨어지니까, 예, 고령으로 갈수록 감각신경성 이명은 난청과 함께 많아지죠.
우리나라에서 이명 재활 클리닉이라는 거를 선생님이 처음 만드신 겁니까?
재활, 재훈련 같은 말인데요. 그게 이제 제가 개발한 치료법은 아니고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제 런던에 있는 조나단 헤이즐, 그분도 이비인후과 선생님이셨는데, 근데 이제 제가 그 치료를 배우러 영국에 갔을 때 제가 되게 반했어요. 왜냐면 선생님 굉장히 젠틀맨이고, 그 선생님이 미국으로 건너가셔서 동물 실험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헤이즐 선생님과 파트너가 돼서 연구를 하셨던 과학자분이신데, 그 선생님과 두 분이 이제 한, 한 십여 년 이상 영국에서 그 동물 실험, 그다음에 굉장히 많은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 연구를 통해서 이명의 기전을 찾아냈고, 최근에는 이제 거기에 더 이제 섬세하게 뇌 연구를 통해서 밝혀낸 그런 기전들이 이제 생기게 된 거죠. 근데 이분들이 이제 많은, 어, 뇌 영상, 어, 기구들을 활용을 해서 이명 환자분들의 뇌가, 어, 이명을 못 느끼는 분들과 다르다는 것을 찾아냈고, 그러면서 만든 치료법이 이명 재훈련 치료, Tinnitus Retraining Therapy라 그래서 이명을 다시 트레이닝을 시키면 없앨 수 있다, 뭐 이런 컨셉인 겁니다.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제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됐는데요. 구십구 년도에 이제 처음 세팅을 하고 또 가서 배워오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 이십사 년 동안 이 치료를 하고 있죠.
이명 재활 클리닉이에요?
재훈련 치료고 이명 클리닉 안에 재훈련 치료를 하는
서울 성모병원에 이명 클리닉이 있고,
이명 클리닉 안, 예, 거기에서 재훈련 치료를 하는 거죠.
재훈련이라는 게 다시 재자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제 retraining이니까 맞습니다.
리, retraining.
예.
약 먹고 수술하고 이런 거 빼고 뭔가 환자가 직접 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이제 훈련을 시킨다는 거니까 이제 좀 구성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환자분들에게 청력 검사를 철저하게 해서 음. 해당 환자분들의 어디가 문제인지를 알고 그 원인이 되는 귀의 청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각자 다 찾아서 그 난청을 어, 소리를 줘서 치료하는 방법. 예를 들어 청력이 아주 거-, 거의 정상이고 고음역만 살짝 떨어진 이런 분들은 뭐 환경음, 라디오를 계속 켜놓는다거나 물 흘러가는 장치라든지 뭐 티비를 계속 켜놓는다든지, 그래서 그런 소리가 들어가서 청력이 살짝 떨어진 그 해당 영역을 이제 소리로 채워주는, 또 청력이 많이 떨어진 분은 그 정도로 안 되죠. 왜냐하면 소리가 안 들어가잖아요. 세포가 손상이 되어서. 이제 그런 분들은 어, 오히려 보청기를 꽂는다거나 떨어진 주파수를 특별히 올려주는 중이 임플란트 수술을 받거나, 완전히 떨어진 분들은 인공와우를 해야만 소리가 들어가니까 뇌 안에서 발생하는 이명이 차단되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명이 발생하는 기전이 이제 해당 영역의 청력이 떨어졌을 때 그걸 보상하기 위해서 뇌 여러 회로에서 네트워크 같은 걸 하나 만들어요. 제가 이제 환자분들께 설명할 때 이해하기 쉽게 이명의 길이 만들어져서 이명을 계속 느끼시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런 회로가 굉장히 예민하게 크게 발달된 분들일수록 이명이 만성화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거 플러스 이제 이미 이명이 너무 강하게 고정이 되어서 오시는 만성적인 분들의 대부분은 뇌 안에 그 네트워크가 너무 단단한 거죠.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오시는 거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적인 개념을 이해시키지 않으면 불안한 마음으로 이명을 들여다보면서 계속 이명 회로를 쓰게 되더라는 거죠.
음,
이명도 많이 들으시는 분은 더 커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걸 듣지 마세요 이렇게 말 한마디 해가지고는 절대로 그게 안 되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거 지시적 상담 치료라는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이 아, 내가 이명이 안 나을 것 같고 정말 불치병 같고 이게 원인을 모를 때 훨씬 불안해지잖아요.
음, 네, 그쵸.
이런 마음을 다 해결해 주는 어, 제대로 된 전문 치료가가 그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걸 다 해결해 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명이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는 그 과정을 어, 지시적 상담. 그러니까 상담 치료는 보통 이렇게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면 치료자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데, 이 지시적 상담 시간에는 한 삼사십 분 이상을 치료자가 계속 얘기를 하고 환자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완전한 이해가 되면 이명에 대해서 바로 한, 한두 달 안에 이명이 거의 신경이 하나도 안 쓰이고 그 불안하고 신경 쓰이고 힘들었던 이명이 마치 그냥 멀리 남의 일 같은 느낌?
와. 아,
이제 요걸 만들어주는 걸 이제 지시적 상담 치료.
아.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소리 치료와 지시적 상담 치료를 통해서 저희가 학문적으로는 신체 반응의 습관화와 인식의 습관화를 유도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게 가능해지면 이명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서울 성모병원에만 있어요? 이명 클리닉은?
아니요, 지금 굉장히 전국에, 예, 근데 이제 이게 워낙에 사실은 전문의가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드리는 거잖아요, 정보를.
딴 데도 있어요.
그래서 뜻, 뜻이 있지만 다 알고 있지만 못하는 병원들도 좀 있을 거고, 또 그렇지만 또 다른 병원들에서 전문의나 청각사 선생님을 둔 그런 병원들도 있거든요. 또 그런 분들과 함께 또 이런 클리닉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딴 데도 있지만 서울 성모가 제일 잘한다 뭐 이런, 그런 말인 것 같죠?
아, 그런, 아니, 근데 저 같아도 그쪽으로
<laughs>
아, <laughs> 역사가, <laughs> 역사가 있다, 뭐 이런 정도.
가고 싶습니다. 아, 역사가.
소리를 계속 들려준다고 하셨는데 테이프를 팔거나 그런 건 안 하시죠?
코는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근데 그런 이제 음원을 제공하거나 하는 그런 치료들도 사실은 소리 치료의 방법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네. 어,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해보니까 환자분들이 자꾸 뭐 이걸 찾아서 앱을 찾고 뭘 찾아서 이게 하는 과정에 이명이 자꾸 리마인드가 되잖아요.
어. 아, <laughs> 그쵸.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 가능하면은 어, 교정을 해드릴 수 있는 난청은 예, 의학적으로 보청기든 인공와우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교정을 해놓고 그 다음은 오히려 이제 라디오를 켜놓고 하루 종일 음악이나 소리가 나오는 공간에서 내가 이명이 있다는 걸 못 느끼는 상황을 만들어 오라고 주문을 많이 드리고요.
음. 네.
최근에는 보청기 안에 소리 발생기라고 해서 보청기 안에 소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오, 그래요?
아.
그래서 예, 그걸 이제 버튼을 눌러 켜면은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는 보청기 모드로만 듣다가 이 이명이 심한 분들이 혼자서 이제 조용하게 일을 할 때는 보청기가 아니라 그 모드를 켜면요, 거기서 소리가 나와서 내 이명이 안 들리는 거죠.
음.
거기는 이제 백색 잡음이니까 쉬, 약간 좀 전체 주파수를 다 믹스하면 그 비슷한 소리가
그
아, 그, 그 아름다운 소리는 아니고, 어.
나거든요. 아, 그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이명 재훈련 치료 개발한 분들이 그게 가장 효과가 좋다 이런 보고를 많이 하셨는데요. 그게 의학적으로는 청신경로에 이제 저음역에서 고음역까지를 다 포함한 소리이기 때문에 사실은 환자분들이 특정 소리 듣는 것보다는 그게 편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우리 환자분들께는 귀를 막는 거는 안 된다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귀를 막았을 때 이제 폐쇄 효과가 생기면 뺐을 때 이명이 커져요.
이게 오픈을 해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보청기는 사실 청력이 떨어진 영역을 소리를 채워주면서 외부 소리가 들어오면서 귀를 막는 보청기나 이제 열린 보청기 이런 거잖아요.
아, 네네.
예, 또 소리 발생기는 또 벤트라고 해서 환기구를 굉장히 크게 뚫어서요. 일반 이어폰처럼 귀를 막는 거는 아니거든요.
아니구나.
그럼 요즘 또 골도 이제 왜 이어폰 말씀, 골전도 이어폰을 말씀하시거든요.
어, 맞아. 막 골전도 이어폰 이런 거.
근데 그것도 저는 이제 꼭 필요한 분들, 도저히 스피커로 소리를 들을 수 없는 분들한테 권하고요.
음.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자극하고 또 상당한 환자분들이 고음역 청력이 떨어져 있는데 이어폰을 쓰시게 되면 볼륨 올리거든요. 자기 이제 청력이 떨어진 걸 보상하면서 소리를 자꾸 키우잖아요.
아, 맞아.
그게 또 소음성 난청을 유도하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그거보다는 스피커로 나오는 소리가 더 좋다.
아,
아니, 그 소문 들었는데
어디서 들으셨어요?
<laughs> 어디서 들으셨어요?
강남에서 들었어요.
아, 그러셨나요? 예.
보톡스를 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이명 치료법 희한한 거 선생님이 개발, 개발하신 게 뭐 있다는.
이명을요?
그 개발이라기보다 이게 중이근 경련성 이명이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특히나 이제 외부에서 소리가 들리면 나는 이제 이명인 경우가 많고, 사실 그게 그 발생률 자체는 전체 이명 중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굉장히 낮죠.
네네네네.
하지만 어, 그거 굉장히 괴롭습니다. 뭐 설거지하는 소리, 아이들 떠드는 소리에도 귀, 귀에서 경련이 일어나면서 소리가 들리면 이, 이 치료는 보통 이제 경련을 억제하는 약제도 쓰다가 안 되면은 이제 근육을 에, 건이라고 하죠. 중이강으로 들어가서 레이저 같은 걸로 건을 잘라주는 수술을 하거든요. 그, 그 수술을 사실 하다 보니 제가 이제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했더라고요.
아,
거의 지금 한 뭐 백 케이스 이 정도 이렇게 넘게 했는데 그 수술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있는 근육을 이제 짜, 자른다는 게 제가 마음이 항상 이제 굉장히 괴로워하시고 약물에 반응 안 할 때 이제 그 치료를 했거든요.
자르는 거니까. 음,
그래서 환자분들이 완치율은 뭐 거의 구십사, 오 퍼센트 이상이니까 굉장히 좋은데, 그 전에 뭔가 좀 더, 어, 보존적으로 하면서 치유가 될 만한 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어쨌든 근육에서 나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그 우리가 돌발성 난청일 때 중이강에 스테로이드를 주입하는 거에서 같은 아이디어를 착안을 해서요.
어, 중이 안에 있는 근육에 그 보톡스를 직접 놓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위치적으로. 하지만 중이강 안에 이제 그 보톡스를 채웠을 때 흡수가 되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확산에 의해서. 그러고 나면 증상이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를 내서,
아.
말, 말 된다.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동물 실험을 했더니 아, 이게 진짜 흡수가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근육이 변성이 오고 약해지고 하는 걸 발견을 한 거예요.
오.
그래서 이제 그 동물 실험 이후에 이제 임상 시험을 이제 우리 그 환자분들 대상으로 했더니 부작용은 없고 치료 성적이 완치율이 한 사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좋아질 확률이 한 팔, 구십 퍼센트.
어, 네네네.
그래서 수술을 확 줄이게 됐죠.
음.
이걸 시도하면서.
우와.
그래서 이제 이런 치료법들도 지금은, 어, 정확하게 진단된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또 하나의 치료법이 되지 않을까.
네.
제가 이 치료법을 이번 세계이명학회에 소개해서 상 받았어요.
음.
우와. 근데 이거는 진짜, 예.
진짜 깜찍한 아이디어다. 근데 그 끊으면 근육을 부작용?
하는 일이 있으니까, 예, 그 근육이, 그 근육이 원래 큰 소리가 날 때 고막을 딱 잡아줘서 그 소리가 달팽이관으로 덜 들어가게 도와주는 근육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 근육이 이제 큰 소리 날 때마다 너무 쓰다 보니 이제 그런 비정상적인 어, 반응을 일으키지 않을까
아,
네네네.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수술한 분들에게 너무 과도한 소리에 노출되지 않도록 늘 주의를 하게 하고, 들을 때는, 근데 그 환자분들이 그 근육 떠는 소리가 너무 힘들었기
그러면 큰 소리 들으면 더 힘드시겠군요. 네.
너무 힘들었으니까.
때문에, 예.
괜찮아요. 그 정도는.
예, 그리고 사실 그게 큰 소리가 들릴 때마다 떨다 보니 그 공포감이 생겨서 그분들은 청각 과민이 대부분 있더라고요.
그 보톡스 주사를 놓을 수 없을 만큼 작은 근육인데 그 주변에다가 보톡스를, 그러니까요.
아, 중이강 안에 보톡스를 채우면 흡수가
음.
보톡스 액을 뿌려 놓으면은 저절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이런 개념이.
그런 게, 예, 뿌린다기보다 주사로 <laughs> 얌전하게, 예, 예쁘게 내시경 보면서 넣는데요. 예, 그렇게 뭐 힘들지 않게.
그 시술도 되게 간단히
아, 외래 수술실에서, 예, 간단 환자분이 하고 잠깐 이제 그 충분한 시간 흡수될 시간 동안 조금 누워 계셔야 되는 거, 그거 정도.
환자들 만족도도 되게 높겠네요.
네, 오늘은 서울성모병원 이비인후과의 박신혜 교수님 모시고 이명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